이뻐야 성형이다.
안녕하세요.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의 윤희근입니다. 안전한 수술을 위한 눈 상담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 준비해야 될 것과 상담하실 때 무엇을 물어봐야 될까, 진료실에만 들어오면은 머리가 하얘진다는 <laughs> 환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준비해야 가면 좋으실 상담의 꿀팁들 제가 오늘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몰이라는 것은 어, 옛날에는 뭐 찝는 방법이다, 최근에는 자연유착이다, 이렇게들 표현 많이 하는데, 말 그대로 실을 묻어가지고, 예, 피부 안쪽에 묻어가지고 쌍꺼풀 유착을 만들어주는 방법이라서 절개를 안 하거나 아니면 최소한으로 하는 그런 수술 방법을 어, 이야기하죠. 예전부터 전통적으로 뭐 쌍꺼풀이다 하면은 이제 옛날에는 이제 절개 방법으로 피부 절개부터 해서 그 밑에 피하 근육 절개까지 해서, 쌍꺼풀도 일종의 흉터 유착인데 유착을 만들어주는 것을 이제 절개를 통해서 조금 단단하게 하는 해주는 방법을 절개법이라고 합니다. 눈매교정이 소개된 것은 사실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쌍꺼풀이라는 개념과 또 이제 눈 뜨는 힘이라는 이제 개념이 이제 생기면서 눈이 시원하게 잘 떠줘야지 쌍꺼풀도 예쁘다, 이제 이런 것들을 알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눈꺼풀 들어올리는 근육을 강화해주는 수술을, 그거를 눈매 교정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최근에는 쌍꺼풀 수술과 함께 같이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인라인, 아웃라인, 뭐 인아웃 라인, 뭐 이렇게 요즘은 semi-out, semi-in 뭐 이렇게도 많이 말씀하시는데, 눈 앞꼬리에서 어, 보다 조금 이렇게 떠 있는 라인, 그런 라인들을 아웃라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 완전히 안으로 들어가서 예, 내측에서 쌍꺼풀이 약간 묻혀 보이는 그런 것들을 인라인이라고 하죠. 인아웃 라인은 아주 애매한 라인인데 최근에 사실 선호하시는 라인이 인아웃 라인이 많습니다. 사실 동양 사람들의 눈에서 어, 눈이 시원하게 되면서 또 동양인의 자연스러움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라인이기도 한데요. 대부분의 경우에서요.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인아웃 라인은 굉장히 애매한 라인이라 팀을 같이 하시면은 조금 요거 만들기가 조금 쉬운 경우가 더 많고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경우는 좀 있기는 한데, 어, 요것들은 어, 현재 환자분의 눈의 상태에 따라서 조금 약간 semi-in으로 갈 수도 있고 약간 in으로 갈 수도 있고 약간 아웃으로도 갈 수도 있는 중간적인, 예, 그런 라인 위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상담하러 오시기 전에도 이렇게 풀이나 테이프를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네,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피부가 많이 조금 트러블이 좀 있는 경우가 많아서 피부가 두꺼워져 있기 때문에 쌍꺼풀 라인을 직접 잡아봐야 되는데, 상담할 때는 그럴 때 판단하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고, 어, 서클 렌즈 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서클 렌즈를 끼면 이제 눈동자가 크게 보이기 위해서 서클 렌즈들을 하시는데, 이게 눈 뜨는 힘이 약한지 강한지 요거는 저희가 눈동자 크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본인의 눈동자를 확인하고 눈매 교정이 필요한 눈인지 아닌지, 눈 뜨는 힘이 좋은지 안 좋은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야 됩니다.
네, 취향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죠. 환자분이 어떤 눈을 좋아하시는지, 어떤 라인은 디자인을 좋아하는지 분명히 참고가 되고, 어, 뭐 연예인들 예쁜 눈들 많이 가지고 오셔서 상담하시는 것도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그거를 이제 나도 내가 좋아한다고 해서 이렇게 똑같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은 실망하시기가 크세요. 왜냐하면 우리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내 눈에 맞는 쌍꺼풀 라인을 찾아야지 다른 사람 눈에 어울리는 쌍꺼풀 라인이 내 눈에도 맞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피팅 모델이 입은 옷만 입으면 내가, 어, 그런 모델의 핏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는 충분히 됩니다. 이상 타미성형외과의 성형외과전문의 윤희근이었습니다.